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스카이구나, 너가. 아유, 착하다.
Oh, Shushamas.
너무 귀엽다. 우리 동네 근데 되게 큰 강아지만 오네?
Abi. Souffle?
아, 이 사람이 주인인가? 아, 아니지? 아, 잠깐만. 나 스카이랑 놀라 그랬는데. 스카이 지금 우리 집 들어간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저 강아지야, 너 지금 뭐하니? 아, 그래도 저 돈나무 안 갉아먹는 게 다행이다. 요 행복 헬멧이나 좀 부셔주지 왜 침대를. 다혜는 너무 피곤해서 길바닥에. <gasps> 잠깐만. 어머, 이런 것도 있어. 니스가 왜 꽃다발.
Bezumbiji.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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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 잠깐만. <gasps> 일어나, 일어나. 이게 무슨 추태야. 잠깐만. <laughs> 다혜야, 잠깐만. 니스씨, 가시는 건가요? 간다. 간대. <gasps> 웬일이야.
Kabusha!
아유, 내 자는 모습에 반했나봐.
Ekupabayale!
야, 잠깐만. 스카이 얘가 우리 침대 다 부셔놨어. <gasps> 어머, 침대가 <laughs> 없어졌어. 어떻게 이렇게. <laughs> 진짜 다이나믹하다. 너 쫓아버린다. 이거, 어머, 잠깐만, 이거 우리 청구액을 여기다가 잠깐 놔두고 요거를 여기다가 올려놓자. 저거 시들진 않겠지?
It's so
청구액 그때 낸다더니 아직도 안 냈구나. 이거 계산하고. 잠깐만, 다혜야, 너가 지금 배고프고 졸린데 침대가. 하, 이것도 치워야지. 조금 졸려도 참고 할 일을 좀 해보자. 너 침대도 사야 돼, 다시.
Dashta.
안녕하세요, 샌디씨. 반가워요. 자, 일단 여기 방을 치웠고요. 여기에서 침대를 다시 <laughs> 사줘야 돼. 아, 강아지 때문에 이거 헬멧도 팔아버리겠습니다. 이거 아주 쓸모없는 헬멧이야. 다이를 죽였어, 저게. 다이가 지금 1160 시몰레온이 있네. 요거 다시 놔주고. 아, 저 강아지 때문에 안 써도 될 돈을 썼다. 그러면은 조금 자고 일어나서 저 시몰레온 수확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배고파가지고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니까 밥을 먹자. 저녁 먹기. 이번에는 치즈 마카로니를 먹을게요. 자, 우리 여기 니스가 준 꽃다발 진짜 예뻐요. 여기 뭐라고 편지도 있는 것 같은데? 보기밖에 안 되네? 뭐 편지 받기 이런 거 안 돼? 이건 그냥 달려있는 건가 봐. 자, 마카로니를 완성해가지고 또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습니다. 자, 오늘은 다혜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돈나무 이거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게임방에 갈 거예요.
여기 푸른 물결 동산이었나? 아, 일단 시몰레온 게임방 여기를 가겠습니다. 아, 스카이가 이런 짓을 해놓은 건가? 누가 우리 집 앞에 이렇게 쓰레기통을 또 발로 차놨나 모르겠다. 자, 시몰레온 게임방이라는 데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여기 되게 뭐가 많다. 아, 이렇게 방마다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요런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다트 할 수 있는 공간, 여기 플스방처럼 이렇게 또 게임기로 할 수 있는 요런 공간이 두 군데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밖에는 체스, 아, 여기 그릴도 있다. 그릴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밥도 먹을 수 있게. 아, 여기 굉장히 좋네. 그러면은 다이가 이제 해야 될 것은, 다이 여기서 지금 이러고 놀고 있어. 이 게임 대회에서 우승하기를 할 건데 컴퓨터나 비디오 게임기 앞에서 대결하게 하십시오. 여기 대회 시작하기 있다. 여기서 심즈3? 심즈3 대회에 참가를 해보겠습니다. 심즈3 대회는 뭘까? 자, 심즈3를 켰습니다. 뭔 대회지? 대회 참여를, 아, 여기 옆에 누가 있어야지 같이 참여를 하나 봐. 이런 식으로 둘이 같이 움직이네요. 똑같은 화면으로. 요 할머니심하고 대회를 하나 봐요. 근데 다혜가 좀 집중을 못하는 것 같은데? 아, 또 배고파. 이거 미치겠네, 진짜. <laughs> 그러면은 여기서 굽자. 핫도그 구워 먹자. 자, 핫도그를 구워서, 이거 다 탄 거 아니야? 아, 진짜 맛없어 보인다. 다혜가 요리 레벨이 엄청 낮진 않을 텐데. 그래도 이거라도 먹자. 타도 어쩔 수 없어. 뭔 자랑이라고 <laughs> 심들을 나눠주는지 모르겠다. 이거 먹고 대회에 다시 참가를 해볼게요. 자, 야, 다혜 반지 생겼다. 번쩍번쩍하다, 손이. 어머머, 약혼 반지 꼈어. 대박. 와, 이런 디테일 진짜 정말 대단하다. 약혼을 함으로써 그냥 반지가 자동으로 생겼어요. 아, 나 아까 그 니스씨가 꽃 가져다 준 게 진짜 대박이었어요. 너무 낭만적이었어. 아, 근데 욕구 관리하는 게 진짜 힘들다. 요거 심즈2는 뭔가 이렇게 잘 차지도 않고 떨어지는 건 되게 빨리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자 화장실에서 볼일까지 보고 난 뒤에 핫도그 하나 또 더 먹어야 되겠다. 이게 양이 너무 안 차요, 진짜. 밥만 먹이다가 시간이 다 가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타가지고 구역질 하나 봐. 자, 다시 앉아서 대회에 참가를 해봅시다. 심즈가 이렇게 어깨를 써가면서 하는 게임인가요? <laughs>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네요. 이렇게 열정적으로 했는데 지면은 어떡해? 심 만들기 대회 같은 건가?
자, 아무튼 이건 언제 끝나는 거야? 근데 누구랑 대회를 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일단 뭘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하는 데까지 놔둬봅시다. 과연 이길지. 아이비가 대회에서 우승했대. 상금 많이 준다. 431 시몰레온. 저 요 핫도그 하나 주시면 안 돼요? 저 요거 한 접시 먹고 싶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핫도그 2개 정도는 먹어줘야 허기가 요만큼 찹니다. 아, 정말 힘들다. 자, 집에 돌아왔더니 시간은 아까 또 나가기 전 시간이라 12시 55분밖에 안 됐습니다. 이 쓰레기통 치우고 자자. 에휴, 이렇게 에너지가 빨리 떨어져서 어떡하면 좋나. 아, 컴퓨터 고장났다. 이것도 수리해야 되겠다. 현명한 투자로 오늘 당신의 가족 자금이 14 시몰레온 증가했습니다. 자, 집 밑에 1층에는 파리가 들끓고 여기 밖에는 또 쓰레기통 안 치워가지고 초록 연기가 또 풀풀 나고 전화까지 오고 컴퓨터도 고장나고 난리가 난 집구석입니다. 자, 요거 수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것저것 이렇게 눌러보다 보면 고쳐지겠지 뭐. 아, 감전됐어. 아, 또 죽는 거 아니야? 잠깐만, 다이아, 잠깐만. 정말 다사다난하다. 잠깐만, 전화 받아, 일단. 안 죽어서 다행이다. 아, 진짜 심장이 철렁한다, 얘 때문에. 아니, 핸드폰으로 받으면 되지, 어디 가니 또. 아, 그래, 일단 전화 받고. <laughs> 니스씨, 아, 별일 없어요. 예, 조만간 또 데이트하러 갑시다.
I'm so pretty.
아, 이 꼴 좀 봐, 이거 어떡해.
Cloud.
<laughs> 아, 아니, 잠깐만, 내가 지금 데이트하러 갈 <laughs> 상황이 아닌데. 내일 해요, 내일. 자, 오늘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이거 목욕하고 용변도 급해, 지금. 아, 목욕보다 용변을 먼저 봐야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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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용변 보자. 또 싸지 말고. 자, 용변 보고 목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치우고. 그 다음에 전화해가지고 컴퓨터는 조금 위험하니까 서비스에 있으려나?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아, 여기 있다. 수리공 부르고 출장 수리비 10시몰레온에 시간당 50시몰레온을 받는다고 합니다. 알겠어요. 자, 고맙습니다. 다혜. 날이 밝자마자 사람이 찾아갈 겁니다. 자, 다혜야, 잠이라도 편하게 자. 다혜는 코를 골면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다혜가 일어나면 이제 출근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에너지가 좀 차면 밥도 먹고 여기 돈나무에서 돈도 따고 그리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니스씨가 준 꽃과 고치다만 컴퓨터.
다혜는 이제 아침을 먹을 건데요. 시리얼 먹자. 욕조도 청소해야 될 것 같아요. 밥 먹고 욕조 청소하다가 통근차 오면 출근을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우유에 야무지게 말아서 시리얼을 먹고 있어요. 자, 통근차가 1시간 후에 온다고 하고 욕조 닦으려면은 닦아보자. 자, 사장님을 모시러 차가 왔네요. 수리기사 왔나 보다. 일단 다혜는 출근을 할 거고요. 우리 수리기사님이 컴퓨터를 고치러 와주셨어요. 2층에 있습니다. 잘 고쳐주세요. 저 어제 감전당했거든요. 자, 우리 이제 퇴근하고 돌아왔는데 지금 상태가 또 별론 것 같은데 일단은 전화 받자. 니스한테 또 전화 왔다. 또 데이트하러 가자고 하네요. 다운타운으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다혜가 여기 수영장 술래잡기 놀이를 또 하고 싶어 해서 여기 스카이랑 인사하자. 안녕, 또 놀러 왔구나. 그리고 사랑해주기 위해서 간식도 하나 먹이겠습니다. 일단은 수영장 술래잡기를 하기 위해서 단풍나무 광천수 수영장과 온천에 가겠습니다. 자, 택시 왔다. 우리 스카이 간식 주고 다혜는 택시 타고 외출을 해보겠습니다. 얼른 들어와, 니스씨. 수영장 술래잡기 놀이하자. 나 이 놀이 되게 좋아해. 지금 근데 추운 겨울이구나. 우리 니스씨 추우니까 온수욕조 가자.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좀 나가봐요. 어머, 나가라고 니스씨가 방금 나가라고 했어. 지금 얘네 둘만의 세상이야. 지금 장난 아니야. 너무 민폐 아닌가 이 정도면? 근데 니스랑 결혼을 또 좀 하고 싶거든요. 여기서 혹시 니스랑 결혼할 수 제안하기. 아, 결혼이 있네. 근데 결혼을 하려면은 심즈2는 어떻게 하는 거지? 심즈2도 혹시 결혼식장이 있나? 아니면 여기서 그냥 결혼 일단 눌러보자. 결혼을 하면은 결혼에 관련된 계획을 세우는 그런 창 같은 게 뜰지, 아니면 또 무슨 저런 영상 나오면서 바로 결혼을 해버릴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그냥 이렇게 수영복 차림에 반지 나눠 끼고 키스하고 이러면 결혼한 거야? 19,000원 가지고 이사 온대요. 가족기금이 그만큼 늘어날 것입니다. 지금 추워가지고 이렇게 몸이 오돌오돌 떨리나 봐요. 일단은 다이아 그러면은 집에 가자. 니스가 여기 제가 이제 플레이할 수 있게끔 여기 떴거든요. 니스도 재산 야망을 가지고 있는 심이네. 니스는 왜 이렇게 또 짜증이 났을까? 우리 이런 거, 이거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충 퇴치? 잠깐만 전화하자.
니스가 전화를 해가지고 서비스를 부를게요. 여기 해충 퇴치사를 불러보겠습니다. 헉, 여기 뭐 있다고 이렇게 벌레들이 기어다니는 거야? 자, 일단은 예, 그렇게 하세요. 니스씨가 장가 올 때 돈을 조금 들고 왔기 때문에 휴가를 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 2박 3일부터 시작이구나. 그럼 2박 3일로 하고, 심다에 신혼여행을 갈 건데 타케미즈 마을이 있고 새 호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키 섬이 있는데 뭔가 신혼여행지로 요 두 군데는 마음에 안 들고요. 마지막인 트위키 섬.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닷바람과 발가락을 간지리는 모래알들이 그리우신가요? 그렇다면 다음번 휴가는 꼭 트위키 섬에서 보내세요. 세계적으로 아름답기로 유명한 다채로운 산호초 해변에서 일광욕을 즐기거나 멋진 기념품들을 구입하시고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에 몸을 맡겨보세요. 트위키 섬이 신혼여행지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설명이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를 갈 건데 도착 시 결정으로 하겠습니다. 자, 천시몰레온이 빠졌고요. 공항버스가 1시간 후에 도착을 한다고 하네요. 빠진 물건은 없는지 한 번 더 챙기십시오. 우리가 챙겨갈 게 없어가지고 버스 오면 오는 대로 다이를 깨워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공항버스는 언제 오려나? 왔나봐. 버스가 아니라 택시네. 자, 휴가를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트위키 비치 호텔이라는 숙소가 하나 있고요. 더블팜 리조트라는 숙소가 또 있고 포토하우스 방갈로라는 숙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썸 우드 별장. 이게 근데 여기 트위키 비치 호텔은 요 시몰레온 표시가 4개로 되어 있고 여기는 2개, 여기는 4개, 여기는 1개. 왠지 여기 2개는 굉장히 비싼 바다뷰라서 그런가 봐. 바다에 딸려있는 호텔이어가지고 엄청 비싼가 봐요. 방갈로 요런 거 말고 호텔 가자. 자, 트위키 비치 호텔로 가겠습니다. 예쁘다, 예쁘다. 여기 뭐였지? 저번에 갔던 레스토랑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우리 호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객실문을 하나 또는 여러 개 선택하여 골라주세요. 그런 다음 호텔 데스크를 클릭하여 체크인하세요. 여기에 일단 다혜랑 니스랑 왔는데요. 우리는 한 침대에서 자야 되니까 여기. 아, 문을 클릭하라 그랬지? 여기 문을 1박당 883 시몰레온이야. 여행을 온 심들이 묵을 호텔 객실을 예약했으면 이제 호텔 데스크를 클릭하여 체크인하십시오. 자, 여기를 클릭하여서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저 다혜는 여기서 또 잔을 돌리고 있네? 숙소에서 벌써 잠이 들었네요. <laughs> 자, 여기 새로운 마사지 배우기를 하고 싶어하고 지역 인사법을 배우고 싶어하고 다혜와 키스하고 싶고 투어를 떠나고 싶어해요.
와, 그리고 여기 호텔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 바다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진짜 예쁘다. 뭔가 여기 심즈4에서 이런 데 있었으면 난리 났을 것 같아요. 2는 그래도 약간 그래픽이 조금 후진 맛이 없지 않아 있어서 요 정도로 보이는 건데, 만약에 심즈4로 가서 이런 휴양지를 놀러 온다 하면 너무 예쁠 것 같네요. 심즈4의 술라니 같은 곳이죠. 자, 일단은 여기에서 니스는 조금 그럼 자라고 하고, 다혜는 상태가 그래도 꽤 괜찮네. 자, 다혜도 투어를 하고 싶어 하는데 둘러보니까 요 심을 누르면 투어 예약하기가 뜹니다. 투어는 유리바닥 보트 관광이 있고요. 파라세일링 그리고 헬리콥터 투어가 있는데 일단 유리바닥 보트 관광 요거 한번 다혜가 예약해보자. 바닥이 유리로 된 보트에 몸을 싣고 아름답고 화려한 열대어들을 편안하게 구경해보세요. 비용은 1인당 100시몰레온입니다. 이 투어를 떠나시겠습니까? 갈게요. 니스 일어나.
Laposu.
니스가 게르기스 니스인가 그 이름이었는데 여기 다혜랑 결혼하니까 심니스가 <laughs> 됐어요. 자, 우리 심니스 씨와 투어를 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이것도 같이 가는 건지 아니면은 얘네끼리 갔다 오는 건지 모르겠네. 자, 다혜는 일단 뒷좌석에 탔고요. 니스야 빨리 나와. 어떻게 여행 와서 잠을 잘 수가 있어. 이 비싼 돈을 내고 왔는데. 자, 다혜랑 니스 씨는 투어를 떠납니다. 유리바닥 보트 관광. 아, 같이 가는 건 아닌가? 아, 그냥 기다리는 거네요. 얘들아, 좋은 시간 보내고 와. 이국적인 부채산호, 북소리 민어, 해마 등을 보며 감탄하던 승객들은 물속에서 이상한 물건을 발견합니다. 더 자세히 살펴보니 그것은 수중 카메라입니다. 크게 손상된 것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아무도 카메라의 주인이라고 나서는 사람이 없습니다. 관광객들은 그것을 건져 올려 분실물 보관소에 가져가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두어야 할까요? 건져 올릴래. 카메라를 물속에서 건져 올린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승객들은 자신의 팔에 조그만 붉은 점이 생긴 것을 알아차립니다. 선장은 그들이 악명 높은 바다 이에게 물린 것이 틀림없다고 알려줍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전신에 가려움증이 <laughs> 생겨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 그래요? 저 지금 병 걸린 건가요? 전신에 가려움증을 얻어가지고. <laughs> 자, 근데 어머, 긁는다. 엄청 가렵나 봐. 여기 지금 니스도 긁고 다혜도 요 뒤에서 긁고 있거든요? 얘네 어떡해. 혹시 약 같은 거 어디 구할 수 없을까요? 저기 여행 가이드님. 따로 들을 수 있는 건 없네.
이거 가려워서 어떡해 진짜. <laughs> 이거 어떡하지? 어디 이렇게 약 사 먹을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식당에서 이렇게 자리에 좀 앉아볼게요. 밥 먹자. 자, 일단 다혜는 자리에 앉았고요. 우리 니스는 어디 갔지? 니스가 또 사라졌네? 니스도 앉기. 앉으니까 또 종업원이 안 오네. 니스는 또 여기 앉아. 니스랑 다혜랑 밥을 따로 먹게 생겼어요, <laughs> 지금. 모든 주식 정보가 다 유효한 것은 아닙니다. 당신의 가족이 오늘 주식으로 240몰레온 손해봤습니다. 아우, 또 돈도 없어 죽겠는데 또 손해까지 보고. 순이한테 종업원이 왔다. 오늘의 요리 주세요. 자, 오늘의 요리가 나왔습니다. 오늘의 요리는 이렇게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케이크인가 봐요. 그리고 니스 씨한테도 종업원이 왔네요.
Corpen, la Cosplarin Brigate Tusten.
니스는 나를 위해 주문하기를 해서 프라이드 치킨 먹어보자.
Estran. Epa. Epape.
저기요, 프라이드 치킨 주세요.
Moshosho.
날씨 얘기는 궁금하지 않고요.
Ah.
일단은 좀 밥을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Estostosh. Lapatoni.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 네, 손님 주문하신 프라이드 치킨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자, 종업원이 돌아갔습니다. 일단 다혜는 밥을 다 먹었는데, 다혜는 일단 숙소 가가지고 잠깐 편히 쉬고 있자. 그리고 니스를 위한 프라이드 치킨이 나왔습니다. 엄청 맛없게 생긴 치킨이 나왔어요. 니스 씨는 한 입에 뚝딱 이렇게 개걸스럽게 다 먹었습니다. 자, 니스도 밥을 다 먹었고요. 이제 물 한잔 하고 니스도 숙소 가가지고 편히 쉬자. 그러면은 우리 다혜랑 니스랑 밥도 먹었겠다. 여기서 편히 쉬면서 우리 아기 가지기 한번 해볼까? 그리고 여기 니스는 또 키스를 하고 싶어 하거든요. 니스가 다혜한테 키스하고 그 다음에 아기 갖도록 노력해보기를 하겠습니다.
Zazun Baba.
자, 이렇게 또 침대에서 숙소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는 신혼부부입니다.
Kia Fio. Etikon.
니스 근데 성형 약간 이렇게 헤어스타일 바꿔주고 싶은데, 아, 심지어 어머, 아, 침대에서 하는 거는 또 처음이라 이런 게 나오네.
Ooh. Yeah. <laughs>
자, 아주 침대가 흔들리는 <laughs> 격렬한 순간이었는데 이 음악이 된 건가? 심즈2는 임신 테스트기 하는 게 없네요. 자, 일단은 얘네는 좀 잠을 자고 이렇게 에너지를 좀 채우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전화기를 누르면 약을 살 수 있는 게 있을까? 전화기. 약 살 수 있는 건 없다. 룸서비스, 그룹.
우리 둘 다 또 허기가 다 안 차가지고 크레페 수제트 요거 한번 시켜볼게요. 그 다음에 다혜는 지금 씻고 싶지? 여기에서 거품 목욕 한번 합시다.
Crow Vash Labobiaga.
자, 132 시몰레온이 숙박비에 포함됩니다. 주문한 음식을 즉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우리 신혼부부는 이렇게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룸서비스 오면 밥 먹고, 왔다 왔다.
Igitsto Balabala.
어디다가, 아, 여기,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완전 예쁘다. 바다뷰잖아 완전. 우리 숙소 진짜 잘 골랐다.
Tisisas, Okanyametoya legrenda.
바다를 배경 삼아 앉아서 먹는 맛있는 식사.
Premna.
Lagasto de Heshistuta.
너무 낭만적이다.
Tueta tuse.
Oh, Flav. Ishu Rav.
그리고 여기 트위키 비치 산책로가 있는데요. 여기 이따가 걸어서 니스랑 같이 가볼게요. 다혜는 같이 걸어가랬더니 혼자 이렇게 가고 있네요. 니스도 곧 올 거니까 일단은 다혜를 따라서 산책로를 가보겠습니다.
He's a one.
어디로 가는 거지?